자, 3학년 1학기 마지막 수행평가 관련 안내입니다. 논술형 평가로 진행되고요. 2차 방정식의 활용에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문제는 다음과 같은 문제가 숫자가 바뀌어서 출제될 예정입니다. 리그전은 경기에 참가한 모든 팀이 서로 한 번씩 경기를 치르는 진행 방법을 말한다. 축구 경기를 리그전으로 치렀더니 총 171경기가 치러졌다. 참가한 팀이 모두 몇 팀인지 2차 방정식을 활용하여 구하시오. 주의할 내용 보시면 반드시 문제의 뜻에 맞게 2차 방정식을 세운 후 그 세운 2차 방정식을 다시 이런 꼴로 equal 0 꼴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 꼴로 바꾸어, 그러니까 2차항, 1차항 상수항 꼴로 바꾸라는 거죠. 자, 이렇게 바꾸어 푸는 과정을 보여야 하고요. 답란에 풀이 과정과 답을 둘 다 모두 서술해야 합니다. 풀이 과정에 대한 평가 비중이 크기 때문에 답만 쓰지 말고 풀이 과정도 반드시 서술해야 합니다. 그럼 이 문제에 대한 이해를 먼저 좀 도와줄게요. 자, 예를 들어서 두 팀이 경기를 한다면, 자, 이 팀 입장에서 이 팀과만 하면 되겠죠? 자, 이 팀 입장에서도 이 팀과만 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한 경기. 자, 세 팀이 경기를 한다면, 자, 각각의 팀이 봐보세요. 세 팀이면 점을 3개 찍어서 표현할 수 있는데 이 팀이 두 팀과 경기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세 개의 점이 있는데 자기 자신을 뺀 나머지 두 팀과 경기를 해야 돼요. 이 점에서도 이 팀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자기 자신을 뺀 이 팀과 이 팀 두 번의 경기를 해야 되고 이 팀 입장에서도 이 팀과 이 팀 두 번의 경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카운트를 하면 하나의 경기가 중복 카운트가 되죠. 두 번씩. 왜냐하면 이 팀에서 이렇게 나갈 때도 한 번 카운트가 되고 이 팀에서 이렇게 나갈 때도 한 번 카운트가 되니까. 그러니까 각각의 경기가 두 번씩 중복돼서 카운트가 될 테니까 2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네 팀이 있다고 해봐요. 그럼 이 팀 입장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팀이었으니까 자기 자신 하나를 빼면 세 번 경기를 하게 되는 거지, 각 팀이. 얘도 세 번 경기하고 얘도 하나, 둘, 세 번을 경기하게 되고 이 팀도 한 번, 두 번, 세 번을 경기하게 되고 이 팀도 한 번, 두 번, 세 번을 경기하게 되는데, 자, 총 경기 수만 생각하면 이 팀이 경기한다고 생각하는 이렇게 카운트한 것과 이 팀이 경기한다고 카운트하는 게 같죠. 그러니까 2로 나누어야 된다. 자, 다섯 팀이 경기로 한번 식을 정리해서 이제 봅시다. 다섯 팀이 경기를 한다면, 자, 이 한 팀 입장에서 몇 팀과 경기를 하게 되는 거지?
그렇지, 4팀. 왜냐면 5에서 1을 뺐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4에서 1을 뺀 만큼 경기를 하게 되는 거잖아. 한 팀이 경기하는 수는. 그런데 이렇게 경기하는 게 각 점이 다 똑같은 입장이지요. 얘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경기해야 되고, 얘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경기해야 되고, 이 팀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경기해야 되니까 다섯 개의 팀에 대해서, 다섯 개의 점에 대해서 다 네 개씩 나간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다 네 개씩 다섯 개의 팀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해서도 4, 4, 4, 4, 4. 다, 4를 다섯 번 더해야 되는 거잖아. 4를 다섯 번 더해야 되는 거잖아요. 한 점에서 나간 줄의 수를 생각하면. 근데 이렇게 하나의 줄은 어떻다? 여기서도 카운트가 되고 여기서도 카운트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2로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한 점에서 그릴 수 있는 게 4 빼기 1이잖아? 총 4개의 점이 있으면 자기한테는 안 긋고 나머지는 다 그어야 되니까 4 빼기 1인데 그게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4개의 점에 다 똑같이 성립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거 하나의 줄이 여기서도 카운트가 되고 여기서도 카운트가 되니까 2로 나눠야 된다. 자, 6개의 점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 하나의 점에 대해서 총 6개의 점이 있으면, 6팀이 있으면, 자, 자기 빼고 나머지 모든 팀과 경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6 빼기 1이야. 왜 1을 빼야 되는지 알겠죠? 6개의 점에서 자기 자신에게는 안 그을 거니까. 그리고 나서 나머지 모든 5개, 6에서 1 뺀 5개를 긋는데 이게 모든 점에서 같은 상황이라는 거죠. 그럼 이 점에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그래서 각각 이 6개의 점이 다 5개씩. 그러니까 5, 여기서 나간 선의 수도 5, 5, 5, 5, 5, 5. 5를 6번 더해야 되니까 5 곱하기 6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하나의 선은 두 번 카운트가 되니까 2로 나누어야 된다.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점이 X개 있다면, X개 있다면 어떻게 되는 거겠죠? X가 있다면 X에서 자기 자신 하나 빼고 그게 각 점 X개에 다 공통으로 해당되는 일일 거고 그걸 중복된 2를 나눠야 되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너무 멘트를 준비 안 하고 설명했더니 말이 좀 어눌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찰떡 같은 이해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니까 원리는 뭔지 알겠죠? 예를 들어서 8개의 점이 있다고 해봐요. 8개의 점이 있다고 하면 자, 하나의 점에서 자, 8개의 점이잖아? 8개의 점에서 자기 자신을 뺀 7개. 7개가 나가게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근데 이렇게 7개씩 나가는 게 이 8개의 점에 다 똑같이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지. 얘도 7개, 얘도 7개, 얘도 7개. 그러니까 그렇게 8번을 더하게 돼. 8개의 점에 대해서 각 점마다 이 상황이 벌어지니까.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요 하나의 경기는, 요 하나의 선은 요 팀에서 한 것도 되고 요 팀에서 한 것도 되고 중복이잖아. 근데 둘이 한 경기는 하나잖아요. 경기 자체가. 그러니까 중복 카운트가 되면 안 되니까 2로 나눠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기억하세요. 됐지요? 자, 그러면 한번 서술형, 논술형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차분히 써봅시다. 자, 첫 번째는 참가한 팀의 수를 X라고 하자. 그래서 반드시 이게 제시가 돼야 돼요. 내가 여기 문제 어디에도 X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참가한 팀의 수를 X라고 하자라고 X가 제시가 되어가겠죠. 그럼 방금 전에 했듯이 자, 각 팀은 X팀은 X-1번의 경기를 하게 돼. 그치? 한 팀이 X-1번의 경기를 하는데 이게 X팀 전체에 해당되는 얘기고 이렇게 되면 경기가 중복 카운트가 되니까 두 번씩 2를 나눠줘야 돼요. 이게 171이라는 상황이라는 거죠, 지금. 그죠? 그러면 이때 여기에서 이거를 요런 꼴로 바꾸기 위해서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돼요? X, x-1은 171 곱하기 2가 돼, 그죠? 그러면 342가 되겠지? 그럼 얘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42는 0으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요 꼴을 한번 제시해 주라는 거예요. 이 문제를 풀 때 이게 반드시 필요한 과정은 사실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제시해달라고 선생님들이 요구를 한 거니까 여러분들은 제시해야 이에 해당되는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판별해 봐야겠지? 그러면 이제 이런 귀퉁이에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얘가 171을 나눈 거니까 2로는 당연히 될 거고 이게 몇으로 될까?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거를 인수분해 한다고 한다면 x, x고 마이너스니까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일 거 아니에요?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일 텐데 곱해서 이수를 만들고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되려면 절대값 차이가 1인수네, 1인수. 그럼 이렇게 가만히 보면 봐봐. 얘네 이렇게 곱하면 2랑 3 곱하고 3 곱하면 18이죠. 그럼 19랑 18의 차이가 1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19, 여기 18 해주면 곱하면 이거 될 거고 더하면 마이너스 1 되니까 맞네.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린 뭘 알 수 있냐면 x는 마이너스 18 또는 x는 19라는 걸 알 수 있지요. 그럼 여기서 x는 참가한 팀의 수니까 <clears throat> x는 참가한 팀의 수이므로 x가 양수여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x가 양수이므로 둘 중에 어떤 것만 답이 돼요? X가 양수이므로 둘 중에 x는 19로 하나만 골라줘야 되지. 그치? 그럼 이때 중요한 건 x는 내가 여기서 이렇게 특별히 말한 거니까 항상 마지막에는 말로 돌이켜서 뭐라고 써야 돼요? 따라서 참가한 팀의 수는, 선생님 정말 어필이죠. <laughs> 팀의 수는 19이다. 뭐 또는 참가한 팀의 수는 이라고 하면 19이다 라고 쓰면 될 거고, 또는 따라서 참가한 팀은 19팀이다 라고 쓰면 되겠죠. 이렇게 간단하지요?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점수를 어떻게 드릴 거냐면 점수는 여기 이거 2점, 점, 그다음에 요 식을 세운 거 2점, 그리고 요거 2점. 그러니까 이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이 식을 세우고 문제 뜻에 맞게 식을 세운 다음에 얘를 나타낼 수 있냐. 요거를 나타냈냐 2점. 그 다음에 그거를 풀어가지고 2차 방정식의 이제 해를 구하는 과정.
해를 구하는 과정 2점. 그리고 해 중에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x가 양수여야 된다는 조건으로 해서 해를 구하는 과정 2점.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정답을 제시한 거 있죠? 이렇게 정답을 제시한 거 2점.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2점이죠? 기본 점수 8점에 이렇게 12점이 더해지면 만점이 됩니다.